우리를 치유하시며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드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그것을 내게 주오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기적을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어, 제가 전에 명동성당 앞을 이렇게 자주 다녔던 적이 있습니다. 어, 명동성당 앞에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날이 맑을 때나 흐릴 때나 항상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어, 분이 계시는데요. 어, 천 원만 달라라고 하면서 지나갈 때마다 구걸을 하고 있는 분을 항상 이제 보게 됩니다. 어, 다른 분들이 이제 돈을 이렇게 주면은 이제 그 돈으로 술을 사 먹는 것을 여러 번 보았기 때문에 뭐 따로 돈을 드렸던 적은 없습니다. 어, 그렇게 하루는 제가 그 성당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저에게 빵 좀 사주세요 라고 다급하게 외치시는 거예요. 얼마나 배가 고프셨으면은 저렇게 다급하게 외치실까라는 생각에 제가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편의점에 가서 빵과 우유와 먹을 것을 잔뜩 사서 전달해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성당이나 교회와 같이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광장에서 구걸을 하는 분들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도 그러하였습니다. 성전 앞에서 지나가는 이들에게 구걸을 하던 앉은뱅이가 있었고 그 앉은뱅이를 주, 치유해 주는 이적이 나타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아멘. 예, 성경에서는 이 앉은뱅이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성인이 되기까지 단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었다라고 어, 이 앉은뱅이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이 앉은뱅이의 삶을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은 동네 사람들이 자신을 들것에 실어다가 성전 미문 앞에 놓아줍니다. 그러면 바닥에 바짝 엎드려서 날 좀 보아달라고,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면서 돈을 달라라고 외치는 그 하루하루를 살아갔을 거예요. 그렇게 구걸한 돈으로 하루살이를 하면서 또 누군가의 도움으로 집에 실려갔다가 다시 아침이 되면 성전문 앞에 나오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러한 일생을 살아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앉은뱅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였던 이 앉은뱅이에게 삶의 기쁨, 삶의 즐거움, 삶의 낙은 무엇이었을까요? 조금 더 배불리 먹는 것, 어, 따뜻한 한 끼의 식사를 하는 것이 이 사람이 가진 인생 최대의 기쁨이고 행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파블로프의 개처럼 그냥 구걸하는 것이, 남에게 빌붙어서 살아가는 것이 그냥 길들여져 버려서, 그래서 어떠한 희망도 품을 수 없고 꿈도 꿀 필요가 없는 그냥 자신의 몸처럼 주저앉아 버린 인생이 바로 이 앉은뱅이의 인생이었고 그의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어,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성전 문 앞에서 그가 구걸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두 사람이 성전을 향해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보통 사람들은 어, 자신과 눈을 마주치지 않고 쌩하고 자기가 갈 곳만 바라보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데, 어, 이 두 사람이 어, 자신을 쳐다보면서 어, 자기 쪽으로 쭉 계속해서 걸어오는 거예요. 예, 오 절 말씀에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구걸하는 사람들은 보통 어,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눈을 잘 마주치지 않습니다. 어, 이 근방에서는 우리가 좀 구걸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 지하철에서 혹은 어, 기차역에서 마주했던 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고개를 박고 있을 뿐이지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지 않아요. 동전 소리가 나던가 아니면 그 손 위에 지폐가 올려졌을 때에 그때나 쳐다보지 일반적으로 고개를 잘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왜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았을까요? 아, 자신에게 무언가를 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먹을 거나 돈을 줄 줄 알고 기대를 품고 이 베드로와 요한을 계속해서 쳐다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두 사람이 와서 굉장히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네, 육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여러분, 앉은뱅이의 입장에서 지금 베드로가 한 이야기는 굉장히 어처구니가 없는 소리입니다. 한 번도 걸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 그 치유되고 자신이 회복되어지고 자신이 나아지길 바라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었을까요? 어, 성전 미문에 앉아 있을 때 그는 자신이 치료되길 바라고 회복되어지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는 그냥 배고픔만 해결하면 됐어요. 배고픔을 채울 돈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 자신에게 은과 금은 없지만 너가 필요한 그 빵과 돈은 내가 줄 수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는 것은 사실 앉은뱅이 입장에서 버럭 화를 낼 수도 있을 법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면서 오른손으로 그 앉은뱅이를 잡아 일으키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그가 그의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일어서는 것뿐만 아니라 뛰어다닐 수 있을 정도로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네, 팔 절 말씀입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성전 앞에 있기는 했지만 늘 문 밖에 서서 구걸을 하며 살았던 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하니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두 다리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문 밖이 아닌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서 많은 이들이 그것을 보고 놀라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고 또 묵상하고 또 준비하면서 어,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것은 다름 아닌 아, 내가 영적인 앉은뱅이였구나 라는 생각이었어요. 어, 베드로와 요한이 아니었더라면 그 앉은뱅이가 서서 걷고 뛰며 성전 안을 누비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었을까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평생 성전 밖에서 성전 안을 바라다 보면서 어, 구걸하는 삶을 살아갔을 거예요. 우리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아니었다라면 어, 저도 그리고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지성소 안으로는 들어오지 못한 채 문 밖에 서서 뜰 밖에서 그 안을 쳐다보는 앉은뱅이와 같은 존재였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화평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앉은뱅이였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주님 앞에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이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걸하는 것이 삶의 전부였던, 하루에 한 끼 따뜻한 식사를 먹는 것이 인생 최대의 행복이었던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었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가장 근본적인, 가장 근원적인, 가장 본질적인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 앉은뱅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예배하였던 것처럼 우리들도 날마다 성전에 올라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주님의 구원의 은총을, 구원의 은혜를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일어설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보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였던 앉은뱅이처럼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 모두 모두가 원래는 영적인 앉은뱅이였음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찬미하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주님을 예배하였던 것처럼 날마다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구원의 은혜에 감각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토요일은 예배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구미교회 모든 예배가 진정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달라고, 그리고 말씀을 준비하시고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달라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또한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진정 복음의 본질에 충실한 교회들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치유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